제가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우리 기독교의 본질을 한번 우리들이 생각해보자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풀러 신학교의 총장을 지낸 리처드 마우라고 하는 교수가 무례한 기독교라는 책을 썼어요. 그 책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의 확신이 다른 사람에게 무례할 필요는 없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오늘날 우리들이 가지고 있었던 기독교의 본래성, 공공성, 공공선을 우리가 참 많이 잃어버렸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 오징어 게임에 보면 처음과 마지막에 길거리에서 이렇게 구걸하고 손발이 결박되어 있는 사람에게 예수천당 불신지옥하는 장면이 나오죠.
네네네.
사실 그 자리에서 예수천당 불신지옥을 외치는 건 굉장히 무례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상한 목사인가요? 사실은 그 사람의 결박을 먼저 풀어주는 게 옳습니다. 복음을 믿는 우리들이 이 땅에 있음으로 해서 어떠한 공공의 선이 만들어지고 있는가? 왜? 본래 기독교는 그런 기독교였기 때문이죠. 아, 제가 얼마 전에 대구의 동산병원에 집회를 갔었어요. 그 병원에 가서 역사를 들었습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우리나라 두 번째 제중원이 대구에서 세워지고 그 병원이 기독교 병원입니다. 몇 년 전 코로나십구로 굉장히 힘들었던 때 그 교회 병원 관계자들이 함께 모여서 의논을 합니다.
음.
우리가 이 사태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병원 전체를 다 코로나 지정병원으로 내놓게 되죠.
음.
그때 의논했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세워진 이유가 바로 복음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음.
기독교 역사상에서 보면 그 유럽의 흑사병이 돌 때도 기독교인들은 목숨을 걸고 사람들을 구해줍니다.
그렇죠. 예.
그게 기독교의 본질이었죠.
예.
자, 우리 오징어 게임 참가자로 다시 돌아가서, 자, 한편은 죽어야 되고 나는 살아야 되는 그 상황에서 한편이 다 죽었는데 감사해요. 이게 옳은 기도일까요? 여러분 감사하시죠? 사실 그 자리에서는 감사가 아니라 죄송해야 맞습니다. 저 사람이 죽고 내가 산 것에 대한 죄송한 마음이 드는 것이 본래 기독교적인 생각이고 마음이 아닐까요?
네.
우리가 이 복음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너무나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 되어버린 이 기독교에 대하여 세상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 그 말은 우리의 본래성을 회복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아, 우리 마음을 제일 불편하게 했던 부분이 몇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하나는 문동은이라고 하는 학폭의 피해자에 대하여 누구도 신경 쓰지 않았다고 하는 것, 교회도 마찬가지고, 음.
그랬죠. 네네.
또 하나는 어떤 대형 교회의 목회자의 딸로 나오는 그 딸이 이야기했던 나 구원받았어.
사랑.
그게 막 우리 화나게 하잖아요. 진짜 구원이 저런 것인가?
아, 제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잠깐 택해봤는데 거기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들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러 가다가 혹시 누구에게 잘못한 일이 생각나거든 그 제물을 거기 놔두고 가서 화해하고 와서 제물을 드릴지니라. 예수님은 구원을 다른 사람들과의 아무 관계없는 가운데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거든요.
네.
그리고 어, 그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 유명한 목사님이죠. 그분은 기독교의 타락에 대해서 값싼 은혜로 전락했다는 말을 해요.
값싼 은혜.
또 돌아가신 아, 우리 옥한흠 목사님은 십자가를 잃어버린 기독교는 천박한 기독교가 되었다라는 말씀도 하세요.
음, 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들이 영어로 precious blood라는 말을 해요. 아, 보배로운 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흘려주신 피가 얼마나 값진 것인지를 우리들이 잊고 값싼 은혜로 책임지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천박한 기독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드라마 속에서 묘사되는 기독교는 사실 우리들이 회복해야 될 우리들의 본질적인 모습이 있는 거죠. 자, 보세요. 누가복음 십구 장에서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나주시고 삭개오가 구원을 받잖아요.
네.
삭개오가 어떻게 구원을 받아요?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 제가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다면 네 배를 갚겠습니다.
음.
아, 제가 제 자신의 절반을 뚝 떼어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겠습니다. 음. 그가 구원을 받았을 때 가장 명확한 징표는 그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내놓는 데부터 시작했거든요.
네.
구원은 그렇게 값싼 것이 아니에요. 우리 한번 사진을 하나 올려줘 보실까요? 문동은이라고 하는 아, 저기 캄캄해서 잘 안 보여.
<laughs> 저 장면 기억납니다.
네, 저 장면.
예.
저는 모르겠어요. 감독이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었는지 모르지만, 어, 그래요.
아, 백 퍼센트 의도입니다, 저거는.
감독의 입장에서.
네.
네, 그럼 믿습니다. 네. 믿습니까? 네, 믿습니다.
네.
네. 아, 이 단으로 가는데 지금. 네. 저렇게 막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결국 잡혀서 끌려 들어오잖아요. 근데 화면 다시 한번. 저 화면에 문틈으로 보이는 저 빛이 십자가거든요.
네. 문틈으로 빛이 새어나오는.
그런데 다시 끌려가면서 십자가는 없어져요.
음. 음, 음, 음.
절망을 보여주고 있죠. 저에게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 세상이 십자가를 애타게 찾고 있구나. 그런데 그 십자가가 구원을 해주지 못하고 있구나.
음.
사람들이 종종 그런 얘기해요. 저 넷플릭스의 더 글로리라고 하는 저, 어, 드라마는 걸핏하면 기독교를 걸고 넘어가는 그런 드라마다.
네.
저는 다르게 읽었어요.
음.
감독님, 제 말이 맞는지 틀린지 그냥 맞다고 해주셔야 돼요.
네, 맞습니다.
네. 뭐, 아니, 아직 안 했어요.
듣기도 전에.
아직 안 했어요.
<laughs> 듣기도 전에.
네. 저는 어떻게, 어떻게 보았냐면 기독교를 걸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에 대해 울부짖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단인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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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회가 해야 될 일과 책임에 대하여 저렇게 간절히 원하고 있구나. 우리가 그 공공성을, 공공선을 회복할 수 있다면 우리가 좀 다른 모습, 본래성을 회복하지 않을까. 오늘 이 토크를 준비하면서 말씀을 하나 선택했는데 요한복음 십 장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이에요.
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그 이단에 넘어가는 많은 사람들 왜 현혹되는가? 저는 그 사람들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들 중에 안 보신 분들도 많겠지만 그 나는 신이다에 나오는 네 가지의 이단들이 동일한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굉장히 중요한 말씀 드리는 겁니다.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냐면 이단들 모두가 은사주의에서 시작했어요. 뭐냐면 병 고치는 은사. 그러니까 이단들 대부분이 동일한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 놀라운 성령의 역사와 은사가 나타납니다.
음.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런 현상들을 보면 깜짝 놀라요.
네.
어, 저런 현상이 나타나는 걸 보니 뭔가 있는 것 같아.
어. 네.
근데 우리들이 중요하게 구분해야 될 것이 있어요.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음.
성령의 은사와 성령의 열매를 구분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음.
은사는 은사를 받은 사람 누구에게서나 나타날 수 있지만 그것이 올바른 것으로 가는지 아닌지는 열매를 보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이단들에게 나타나는 특징들, 분명히 능력은 나타나는데 그들의 열매가 어떻든가요?
네.
성령의 열매는 아니잖아요. 그 여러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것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데 성경은 우리들에게 믿으라고 하는 말씀도 하지만 예수님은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좀 생각해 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죠. 음. 네.
우리들이 믿는 것이 옳은지 그른지를 생각해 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음. 생각해보라.
중요한 것, 대부분의 이단의 패턴이 또 이렇게 종교에서 교주로 옮겨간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대부분 교주의 맹목적이 되어가면서 거기에 현혹하고 거기에 빠져들어가죠.
네. 음.
그래서 목자라고 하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우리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비유해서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어떻게 한다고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 그랬어요.
네.
이단들에게 나타나는 동일한 패턴이 뭐냐? 양들을 이용하고 양들을 착취해요.
음.
그러니까 저는 만나교회 목자거든요. 그럼 제가 만나교회 목자로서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릴 수 있는가? 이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 중에 기억하시나요? 구일일, 구일일 사태가 일어났을 때 우리 목회자들이 다 같이 우리 선서했던 거 기억나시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선수?
만약에 이 교회에 불이 나거나 무너진다면 제가 목회자들이 다 같이 그런 선서했어요.
네. 네.
그 당시 소방서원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first in, last out. 우리는 제일 먼저 들어가서 여러분들을 구하고 라스트 아웃, 우리는 마지막에 나오며 우리는 죽겠습니다.
와.
그게 저와 우리 목회자들이 선서하고 사인했던 우리 선언이었어요.
어.
목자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거니와.
네.
목자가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지 않는다면 그것은 거짓 목사라, 목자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속한 공동체에서 이단을 분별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 그 목자가 어떤 목자인지를 우리들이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우리들에게 열려지면 우리는 쉽게 현혹되지 않으리라.
네.
성령의 은사와 성령의 열매, 목자는 어떤 것이 목자인지를 구별할 수 있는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필요하리라고 생각해요.
네.
어, 오늘 우리가 여기에 정치인들 좀 계세요. 이건 교회만의 책임이 아니라 우리 사회 전반적인 모든 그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먼저 그 이단들에 대해서 너무 이 사회에 또 법들이 너무 관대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네.
이거는 굉장히 사회적인 현상으로 우리들이 책임져야 될 부분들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성조선에서 쓴 그 기사에 의하면 미국이 이 제이엠에스 같은 그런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음, 법이 관대했다. 네.
제이엠에스보다는 조금 덜한.
음.
그런데 법적 판결이 종신형 플러스 이십 년이었어요.
어.
근데 우리 제이엠에스의 문제는 십 년 판결을 받았고 나와서 발찌를 차고 또 동일한 범죄를 저지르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이단들을 바라보는 사회적인 시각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고발 아, 저널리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 계속해서 사회적으로 이런 것들을 감추는 것이 아니라 드러내는 일도 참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 아, 이 언론에 대한 책임도 참 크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여기 엠비씨 관계자 있으면 기분 나쁘면 저를 고발해도 고소해도 괜찮아요.
어, 설마.
어, 저는 굉장히 잘못된 의도가 있다.
네.
이건 단순히 나는 신이다라고 하는 그런 이단에 대한 고발이 아니라 너무 선정적인 장면과 그런 증언들을 되풀이함으로 소위 우리가 후킹한다 그러잖아요.
음, 음, 음. 네. 음. 맞습니다. 네, 네, 네.
다분히 그런 의도가 있지 않았을까.
네.
만일 엠비씨와 이 피디수첩이 선한 의도를 가지고 이 프로그램을 만들었다면 사실은 그 충격적인 장면, 장면보다 해결로 갔어야 맞아요. 이 사회적인 문제를 우리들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음.
그리고 거기에 보면 이천구 년도에 제이엠에스에서 탈출한 부총재의 증언이 나오거든요.
네, 네.
사실은 거기에 많이 집중했어야 돼요. 근데 이 전체가 이건 굉장히 선정적인 그런 증언에 되풀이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음.
그래서 그런 언론의 의도들도 우리들이 조금 볼 수 있는 눈이 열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교회의 책임으로 간다면 그동안 교회 안에서는 이단들에 대한 연구가 많이 돼서 어떤 이단, 어떤 이단, 어떤 이단 계속 얘기를 했거든요.
네. 네. 음흠. 네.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그 이단들에 대하여 교회가 특별한 솔루션을 주지 못했어요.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교회가 이 이단들로부터 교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어떤 이단이 잘못됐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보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과 기독교의 본래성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가르칠 필요가 있다. 예를 들어서 캐나다 왕립 기마 경찰대, 그 사람들이란 주요한 임무 가운데 하나가 위패 감별이거든요.
네. 네네.
그런데 그 사람들은 위패를 감별, 감별하기 위해서 여러 위패의 종류를 만져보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진패만 만져요. 그러면 위패를 딱 만졌을 때 바로 안다는 거예요.
음. 네.
우리들에게 필요한 건 다른 이단들에 대한 정죄가 아니라 오늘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신앙이 올바로 서는 그 신앙의 본질을 우리들이 붙잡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일이다.
음.
그래서 저를 비롯해서 목회자들과 교회들이 이제 교인들에게 우리들이 지금까지 쭉 이야기했던 신앙의 본질에 조금 더 집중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아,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 <clears throat> 저는 많이 비겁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 자신이.
왜요?
아, 이유는 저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노출된 목사이다 보니까 아, 이런 이야기를 하면 갑자기 또 댓글들이 어, 목사님 혹시 뭐 진보?
네. 아, 정치.
또 이런 이야기를 하면 어디서 갑자기 혹시 목사님 태극기? 그러니까 언제부터인가 우리 사회 가운데 어떤 얘기를 하든지 어, 그런 어떤 그 정치적인 프레임을 가지고 남을 재단하는 일들이 너무 비일비재해요. 그러니까 저도 비겁했던 거예요. 내가 여기서 어떤 이야기를 함으로 인해서 또 논쟁거리가 되거나, 그래서 저는 한마디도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오늘 이 토크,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 떠올랐던 말씀이 있었어요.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인데, 즐거운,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그러니까 성경에 우리들에게 참 중요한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고 계신데, 사실은 예수님이 많이 혼내셨던 사람들은 정죄하는 사람들이었고요, 예수님은 많은 곳에서 공감해 주셨거든요.
그렇죠.
근데 오늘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 예수님의 지적의 대상인가, 아니면 예수님의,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이 질문이 필요할 것 같고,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나오죠. 근데 성경 어디에도 선한 사마리아인이라는 말은 등장하지 않아요. 단지 우리가 그 사람을 선하다고 생각해요, 사마리아인을. 자, 예수님께서 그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잘 보세요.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그 강도 만난 자가 너 왜 그 위험한 길을 갔니? 너 왜 그 시간에 갔니? 그거 묻지 않으세요. 예수님이 물으시는 건 이 질문이었어요. 누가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 주었는가?
그 사람이 강도를 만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 예수님은 집중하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강도 만난 아픔에 대해서 누가 이웃이 되어주었는지, 이게 우리가 믿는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복음의 가장 본질적인 부분 중에 하나이거든요. 자, 욥 아까 이야기를 하셨는데 감독이 성경을 너무 많이 알아.
네.
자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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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칭찬이죠?
어, 욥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아까 우리 유은성 전사님도 얘기했던 것처럼 저도 우리 딸아이가 많이 아플 때 제일 힘들었던 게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회개할 게 없는지, 뭐 잘못했는지. 근데 그 똑같은 일이 욥기에 일어났거든요. 어, 욥이 고난을 당해요. 욥은 이유를 몰랐어요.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고난을 주세요? 그런데 욥의 친한 친구 셋이 와서 욥에게 계속 이야기하는 거. 너 하나님 앞에 잘못한 거 없는지 생각해 보아라. 욥은 미치겠는 거예요.
네.
욥은 자기 고난을 설명할 방법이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욥의 문제를 풀어주시는데 네가 왜 고난을 받았는지 설명해 주시지 않아요. 욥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욥에게 야, 네가 내가 세상을 창조할 때 주춧돌을 어떻게 놓았는지, 네가 세상을 창조할 때 내가 어디 있었는지 네가 아는 게 뭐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뭘 말씀하시면 욥아, 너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참 많아. 우리들에게 일어나는 일 가운데도 우리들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참 많아. 근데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네가 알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 정죄하지 말고 아파하는 사람들과 함께 아파하고 그들과 함께 울어줘. 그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되는 모습이야. 저는 오늘날 교회가 욕을 먹는 것은 예수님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공감의 능력을 상실한 교회가 세상에서 욕을 먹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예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똑같이 물으실 것 같아요. 이태원에서 죽은 아이들의 친구가 누구냐? 누가 친구가 되어 주었느냐? 저부터 반성하고 있는 거예요. 아, 우리가 그렇게 함께 울어주지 못했구나. 그리고 세상은 함께 울어주는 예수님 같은 마음을 기다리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좀 말씀을, 제 말을 좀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저에게 어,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기억이 있어요. 어, 제가 미국에서 병원에서 이제 교육을 받으며 일을 할 때였는데, 제가 맡고 있던 환자 중에 하나가 어, 한 십 년 넘게 아이를 갖기 위해서 기도하다가 어렵게 아이를 임신한 임산부였어요. 근데 아이를 낳기 몇 주 전 아이가 사산이 되었어요.
아이고.
제가 그 환자를 위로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해서 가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다. 아, 너무 울지 말고 잊어버리세요. 그리고 하늘나라에서 만날 소망을 가지고 아, 슬픔을 이기세요. 전 그렇게 이야기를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저를 supervising 하던 목사님이 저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제가 미국에서 샘이었는데, 샘 가면 죽은 아이의 사진을 보여주고 그 슬픔을 직면하고 이길 수 있도록 해줘. 근데 저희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어.
아니, 그렇게 기다렸던 아이가 죽어나왔는데 그 아이의 사진을 보여주라고.
네.
근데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예.
슬픔을 이기는 것은 회피가 아니라 직면하는 거고 함께 해주는 거야.
음.
제가 그 사진을 보여주고 어, 그 여인에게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내가 진짜 당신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싶은데 제가 미국 온 지 일 년밖에 안 됐고 내가 영어로는 내 마음으로 기도할 수 없을 것 같아서 내가 한국말로 기도해도 되겠냐고.
음.
그렇게 해달래요. 제가 한국말로 기도하고 그 환자의 손을 붙잡고 있는데 그 마음이 느껴졌어요.
음.
아, 그때 저에겐 굉장히 중요한 경험이었어요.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것보다 하나님께서는 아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하라고 누가 그들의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고 우리들에게 묻고 계시는구나. 근데 우리가 이 예수님의 마음을 많이 잃어버렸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세상이 교회를 향해 손가락질하고 우리가 손가락질 받아도 싸다. 왜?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잃어버렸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게 큰 축복이라고 생각해요. 왜? 한 우리 교회가 지금 욕을 먹고 있는 것 참 큰 축복이다. 왜?
음.
우리가 복음이 무엇인지를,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를 다시 돌아보게 하신 이것이 우리들에게 큰 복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들이 잃어버린 공감, 함께 웃고 함께 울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